안녕하세요. 여드름 박사 강윤성입니다.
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. I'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'd notice too. Sneaking look.
누구나가 다 모낭염을 가지고 있어. 여드름이 나는 사람은 그냥 모낭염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모에 모두유 이렇게 나는 염증을 모낭염이라 그래요. 모낭염은 여러 가지로 인해서 나는 거야. 호르몬 때문에도 나고 스트레스나 물질적이나 물리적으로나 모낭염이 날 수 있는 환경은 굉장히 많아요. 이 염증이 우리가 병원에 가면 주사를 맞거나 연고를 바르거나 하잖아. 일단은 모낭염이라는 거는 어떤 세균이 침투해서 나는 거기 때문에 모공을 깨끗하게 해주는 게 첫 번째 조건. 클렌징은 무조건 깨끗하게 씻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모공이 건조해지면서 더 심해질 수가 있는 거라. 그러니까 모낭염은 여드름을 충분하게 그 안에 있는 피지도 있고 블랙헤드나 피지가 말라서 딱딱하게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모여서 고름이 된 경우들도 있고 그걸 청소를 깨끗하게 하는 거예요. 요즘에는 또 모공 스케일링도 많이 해요. 아쿠아필로 바늘로 정확하게. 제일 중요한 거는 모낭염이 있을 때 클렌징을 할 때 피지가 기름이니까 비누를 폼 클렌징을 사용하지 말고 오일류나 효소 클렌징을 써서 한번 짜내고 두 번째는 깨끗하게 청소를 하는 거예요. 청소를 해서 피아크네균에 맞는 살리실릭 성분이 들어있는 상품을 쓰면 모낭염을 깨끗하게 나을 수가 있어요.